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이 어, 우리가 대림절 절기의 두 번째 주일입니다. 어, 우리는 아직 새해는 좀 며칠 남았지만 기독교 절기로는 대림절부터 새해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어, 대림절에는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함께 공존하는 시간입니다. 어, 이미 오셨던 예수님을 우리가 기억해내고요. 현재 예수님과 함께 살고 있는 삶에 대해서 되돌아보고요. 또 확인하고요. 또한 미래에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하는 것이 바로 이 대림절 절기의 깊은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기다리고 기다리지만은 이 기다림은 그냥 막연한 희망이 아니에요. 그냥 내가 복권을 사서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냥 막연한 희망이나 주, 주문 같은 것이 아니라 이것은 확신이라는 거예요. 예수께서 우리에게 이미 오셨고 나와 함께 하시고 다시 오실 것을 확신하는 것이 바로 이 대림절의 의미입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대림절 첫 번째 주를 기억하면서 빛을 기다리는 사람은 미세한 변화에도 민감해야 되고 그 변화에 대해서 반응해야 되고요. 또한 기대와 소망으로 우리는 살아가는 사람을 이렇게 이야기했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 이 기다림을 어떻게 하냐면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질문을 알았어요. 그건 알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방법에 대해서 성도님들이 많이 궁금해합니다. 목회자인 저도 사람들이 가면 방법에 대해서 물어봐요. 근데 방법이 제일 중요한 게 아니에요. 원리가 중요한 거예요. 원칙이 중요한 거예요. 그렇지만 오늘 여러분과 나눌 것은 이 대림절에 어떻게 준비하냐에 대해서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그 준비하는 장소를 어디를 보여주셨냐면 바로 광야를 보여주셨어요. 광야. 왜 굳이 아무런 사람이 살지 않고 왜 굳이 사람들이 기피하는 장소인 이 광야에서 시작하셨을까? 우리는 이런 궁금증을 가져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광야에서 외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세례 요한의 소리가 과연 오늘 대림절 이천이십오 년의 대림절을 지키면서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준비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는 확인하고 그 답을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본문이 말합니다. 주의 길을 준비하라. 주의 길을 준비하라. 오늘 말씀을 통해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맞이할지 또 그 이유를 확인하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광야는 여러분 결론부터 말하면 하나님만 남는 곳이에요. 하나님만 남는 곳. 마가복음 첫 문장 일 장 일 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자, 너무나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을 시작하는데요. 그 이전에는 복음이 없었나요? 아니요. 그 이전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지 않으로 불완전했지만 이제는 완벽한 복음이 우리에게 왔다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요.
이 선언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새로운 시대를 연다라는 선언이고 선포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거대한 시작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살고 있는 중심인 예루살렘이 아니라 바로 광야에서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존경받고 예배를 인도했던 수천 년 동안 인도했던 그 제사장들로부터 시작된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학자들로부터 전해받은 게 아니에요. 아무도 예상하지 않았던 그 장소였던 광야, 그 광야에서 새 시대를 연다라는 하나님의 선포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성경적인 관점에서는 우리가 이야기하는 광야라는 곳은 아무것도 없고 힘든 곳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물론 힘들죠. 낮에는 뜨거운 태양빛, 밤에는 추운 날씨, 그리고 수많은 위험한 동물들, 물도 없습니다. 이 광야에서, 이 광야에서는 아무것도 없는 것이 맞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적인 관점에서는 이 광야를 뭐라고 생각하냐면 하나님만 남는 곳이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 광야는요, 아까도 이야기한 사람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어떠한 힘도 쓸 수 없고 어떠한 경험도 활용할 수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죠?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누굴 바라보게 돼요? 하나님만 보게 되는 거죠. 근데 때로는 이 사실이 마음이 안타깝기도 합니다. 아, 왜 이렇게 돌고 돌아서 가냐? 왜 힘든 거 다 경험하고 가냐? 이 진리와 이 복음을 미리 딱 알고 붙잡고 살았으면은 이 굳이 돌아가지 않아도 될 것을 돌아가지 않아도 될 텐데라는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그것보다 저는 더 중요한 것은, 아, 이곳에 하나님만 남는구나. 내가 바라보고 내가 구해야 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 곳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찾기, 찾고 확인하는 곳이 이 광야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광야에서는 하나님이 능력이라는 것을 보고 시작 보여줍니다. 이게 바로 이 광야에서 복음, 새 시대의 복음이 시작된 거였거든요. 광야는 복음만 시작된 곳이 아닙니다. 빛도 광야에서 시작되었어요. 빛은요, 성경에서 새로운 시작을 이야기하거든요. 새로운 시작을 하려면 그 전에 아무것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공허하고 어둡고 피폐하고 다시 세우기에 좌절하는 그러한 우리들의 마음속에서 한 줄기 같은 빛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예를 몇 가지 찾아볼까요? 창조 때를 한번 봅니다. 창조 때 창세기에 뭐라고 일 장 이 절에 삼 절에 보면은 땅이 공허하고 혼돈스럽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을 때라고 했는데 그때 뭐가 있었죠? 하나님의 빛이 있었습니다. 그 빛이 호, 혼돈과 공허함과 어둠을 갈르셨어요. 또 그 이후에 성경의 시대에 사사시대가 있습니다. 사사가 누구예요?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와 같은 자들이었잖아요. 근데 이 사사시대는요, 사실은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아주 문제가 많았던 시대였어요. 근데 그때 누굴 보냈어요? 여러분이 잘 아는 기드온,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는 삼손과 같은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이 사사시대에 보내셨어요. 자, 이 암흑기 시대보다 더 어두웠던 시기가 있으면 포로기 시대라는 시대가 있어요. 이때가 언제냐면 이스라엘이 애굽이 아니라 다른 바벨론으로부터 나라를 빼앗기고 그들에게 노예로 팔려갔던 시기가 있었어요. 얼마나 절망스러웠어요. 자신들의 고향의 땅이 있는 것이 아니라 모두 다 끌려가서 이방 나라에 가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이때는 나라를 빼앗긴 것뿐만 아니라 가장 영적으로 어두웠던 시대가 이 시대였어요. 근데 이 시대에 누굴 보내신지 아세요? 에스겔을 보냈습니다. 다니엘을 보냈어요. 에스겔과 다니엘과 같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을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에 대해서 보여주시고 또한 그들에게 너희들 곧 나라를 회복할 거야 라는 희망의 말로 선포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났죠? 예수님께서 사백여 년 동안 아무런 음성과 말이 없던 시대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셨을 때는 사람들이 환영하고 사람들이 기대했을까요? 아니에요. 로마로부터 나라 빼앗겼었고요. 로마로부터 임명받았던 헤롯이란 총리가 정말 갖은 모든 나쁜 짓은 다 하고 있었습니다. 아, 나라는 이렇게 돼도 부모가 좋으면 괜찮지 않을까 하는데 부모의 환경은 어땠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아이를 예수를 아기 예수를 낳을 공간이 없어서 결국 어디로 갔죠? 사람들을 피해 마구간에서 출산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절망 가운데 누가 오셨어요? 예수가 빛으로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럼 위에 얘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빛과 빛은 늘 어둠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좌절할 필요가 없어요. 실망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또한 복음은 언제요? 사람의 기대치가, 기대가 사라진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사백여 년 동안 어떠한 움직임도 없었던 그 땅에서, 그 척박한 그 광야 같은 곳에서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를 보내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방금 말한 것처럼 복음과 빛이 광야와 같은 때와 장소에서 시작된다는 공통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대림절의 메시지예요. 우리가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대림절의 절기를 사 주간 지키고 성탄절을 지키는 이유고 또 특별한 말씀을 통하여 말씀을 나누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것을 잊지 말고 다시 한번 remind, rewind 하자라는 거예요.
한 성도님께서 이런 고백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제 머리에 좀 남았던 기억인데, 그분이 진짜 힘들게 살았어요. 하는 일마다 다 안 돼요. 그러면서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목사님, 저는 광야 같은 삶을 지나면서요, 하나님을 더 절실하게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때 제가 하나님의 손길을 분명히 보았다라는 거예요. 너무나 좋은 결론으로 이어졌습니다. 여러분, 광야는요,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새 시대를 시작이라는 거예요. 광야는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새해를 준비하는 자리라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광야는 더 이상 내가 기댈 곳이 없으니까 아 이제 남았으니까 하나님이라도 찾자라는 말이 아니에요. 광야에 섰더니요, 유일하게 하나님만 보일 수밖에 없는, 하나님만 집중할 수밖에 없었던 곳이 이 광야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광야는 더 이상 척박한 땅이 아니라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의 자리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광야에서 자란 요한을 통해 광야에서 복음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빛을 맞이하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두 번째인데, 회개라는 거예요. 회개. 대림절 우리가 킨 두 번째 촛불의 주제는 준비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자, 회개의 셈파, 세례를 전파했습니다. 세례 요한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회개하라라는 거예요. 갑자기 빛을 얘기하고 새 시대를 얘기하는데 왜 회개하냐고요? 왜 그러냐면은 빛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에는 바로 이 회개거든요. 회개는요, 여러분 단순히 죄송합니다, 하나님 제가 그 잘못했어요, 죄송합니다라는 게 회개가 아니에요. 오해하면 안 돼요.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방향과 삶의 패턴들을 하나님께 돌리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설교 강단의 말씀을 통해서 내 삶의 방향이 지금 잘못되어 가고 있구나 인지하고 그 방향을 하나님께 돌리는 거예요. 그게 회개예요. 그 거룩한 빛이 내 안에 들어오도록 길을 준비하는 작업이 회개라고 했습니다. 왜 이 준비가 필요하냐고요? 여러분, 여러분이 어두운 방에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밖에는 빛이 있어요. 그럼 그 빛을, 그 빛이 방으로 들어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커튼을 열어야 돼요. 그 빛을 막는 짐을 옮겨야 돼요. 이러한 준비가 필요하다는 거죠. 빛 자체는 문제가 없어요. 예수 자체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예수를 막는 나의 죄와 나의 거짓된 마음들을 치워버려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회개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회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길을 열어놓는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교회를 다닌 사람이라면 우리 뭐 중고등부 학생들 다 아는 이야기예요. 많이 들어봤어요. 이렇게 하면 된대요. 근데요, 사실 우리가 실제로 회개를 어려워합니다. 머리로는 아는데 막상 내가 회개하려니까 별로 회개할 게 없어요. 마음은 뭔가 좀 찝찝하긴 한데 기도를 하는데 별로 회개할 게 없고, 우리의 기도의 시간들을 보세요. 예수를 부르고 회개하고 감사하고 그 다음에 나의 간구를 하는데, 여러분들의 대부분의 기도의 시간은 어디에 포커스되어 있죠? 간구잖아요. 그게 잘못됐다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간구할 수 있을 정도의 회개의 준비가 되었냐라는 거죠. 사람들이 이렇게 성도들이 어려워하는 이유는 제가 어, 추측해 본 건데, 회개를 감정적으로 자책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십자가를 보면 목사님 눈물이 나요. 빨간 십자가의 불빛을 볼 때마다 예수님의 생각이 나요. 정말 저는 부족합니다. 하나님 앞에 서기가 부끄럽습니다. 라고 합니다. 여기는 맞아요. 근데 여기서 멈추면 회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이후에 아까 이야기했지만 회개 후에 변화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노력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에게 결과값을 바라는 건 아니지만 그 노력하는 모습은 보여줘야죠. 그리고 또 다른 오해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회개를 도덕적으로 옳은지 아닌지 체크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죄 없이 내가 살았나? 어? 죄가 있어요. 어, 회개? 어, 나름 오늘 하루 괜찮게 살았네라고 하면 나의 생활의 패턴과 도덕적인 것들을 체크합니다. 근데 이 기준이요, 누구 기준인지 아세요? 내 기준이에요. 이렇게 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내 기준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세상의 기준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어, 다른 사람은 다 저렇게 하는데 나도 해도 별 문제 없잖아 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말씀에 나를 비추어 내가 하나님 보기에 부끄럽고 가로막는 게 있다면 그게 회개의 것이라는 거예요. 저 사람은 누군가를 싫어서 외면합니다. 그런데 나는 그 외면하는 마음에 내 마음에 찔림이 있어요. 그건 뭐예요? 하나님이 여러분 신호를 주는 거예요. 회개하라고. 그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여러분, 회개를 하면 됩니다. 빛을 향해 방향을 바꾸고요. 이 대림절의 회개는 빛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필수입니다. 성탄절이 있어요. 뭐 요즘 바깥에서 뭐 어렵다 힘들다 해서 뭐 캐롤도 잘 안 들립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아침에 예배에 캐롤 틀어놔요. 왜냐하면 조금이라도 기뻐하려고. 꾸미는 것도 예전만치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기쁨을 즐기는 것보다 그 이전에 기쁨을 즐길 수 있는 마음을 준비해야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빛을 기다리는 사람이 필수적인 게 있습니다. 용서하지 못했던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죄를 반복하는 자리가 있다면 그 자리를 떠나십시오. 죄의 자리를 벗어나십시오. 내가 주인공이었던 자리를 주님께, 예수님께 양보하십시오. 빛은 예수님께 이렇게 우리의 방향을 바꿔야만이 비춰진다라는 거예요. 한 집사님이 반복되는 죄의식으로 인해서 나는 회개할 자격도 없다라고 생각한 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회개의 이 의미를 발견하고 새롭게 배웠어요. 회개는 하나님께 혼나는 시간이 아니에요. 야, 너 이거 잘못했다면 너 이거 잘못했으니까 혼나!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아가는 시간이 회개의 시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집사님은 그날 작은 한 걸음을 뗐습니다. 제 안에 용서하지 못했던 사람을 위해서 잠깐이지만 기도했어요. 제 마음에 찝찝했던 부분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그리고 그분은 그날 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제 안에 그 전에 누리지 못했던 빛이 제 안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선물과 밝은 빛을 즐거워하는 것 그 이전에 하나님께로 방향을 바꾸시고 여러, 바꾸시는 여러분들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회개하고 길을 준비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확신이 있어야죠. 준비된 길에 누가 오신다고요? 예수님은 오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길을 준비하면 그 길에 오시는 분은 세례 요한은 분명히 말합니다. 마가복음 일 장 팔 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읽겠습니다. 같이 시작. 나는 너희에게 물로를. 여기서 그는 누구예요? 예수예요. 예수님이에요. 세례 요한은요, 자신을 주인공으로 세우지 않았어요. 오히려 요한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칭송하고 사람들이 그를 위해서 높였겠습니까? 그를 보면서 환호했겠습니까? 그럴 때마다 요한이 했다는 것은, 하는 말은 뭐예요? 나는 세례를 베풀지만은 나를 위해 오시는 성령으로 세례를 베푼다라는 거예요. 그 이전의 말씀이 뭐라고요? 나는 광야에 이름 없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그분의 신발끈 풀기에도 나는 부족한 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누구나 사람들이 그를 높이면 충분히 누리고 싶어 합니다. 칭찬받는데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잘한다는데 외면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이것은 기회를 통해 다 해가지고 무엇인가 얻으려고 하는 마음이 인간들의 당연한 마음이기도 하죠. 그런데 이 요한은요, 아니에요. 사람들이 요한에게 묻습니다. 당신이 그리스도입니까? 우리가 기다리던 그 빛입니까? 라고 물어봐요. 근데 요한은 이렇게 얘기해요. 아니에요. 나는 그분의 신발끈도 풀 자격도 없다라고 합니다. 그는 자신을 나는 빛은 아니지만 빛으로 오실 분을 나는 준비하는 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그날을, 가깝게는 성탄절을, 또 멀리 최종 목적 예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그날을 위해서 우리는 준비하는 자라는 거예요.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 예수가 주인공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준비된 길로 오십니다. 아무 길로나 오지 않으세요. 준비된 성도의 마음, 열려있는 마음, 돌이키는 삶 위에 예수께서 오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가 길을 준비하게 하시고 약속하신 메시아를 실제로 보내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준비되면요, 준비하면요, 하나님은 반드시 오십니다. 여러분들의 대단한 것을 준비하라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의 회개를 통하여 주님 내 마음에 오시옵소서라는 간절한 기도예요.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내 마음에 진짜 오실 거라는 그 간절한 믿음이 있으면은 그 길이 완성됩니다. 대림절은 그래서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혹시 두려우십니까? 이 말씀을 들으면서 혹시 부담되십니까? 거창한 게 아닙니다. 회개와 같은 방향의 전환입니다. 길 준비하라고 하면요, 교회에서 뭐 큰 결단을 하고 큰 헌신을 하고 큰 변화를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 어디에도 여러분에게 그렇게 요청하지 않습니다. 요한이 외친 주님의 길을 준비하라는 메시지는 여러분의 일상의 작은 것부터 시작하라는 거예요. 제가 몇 가지 예, 이야기를 드려볼까요? 날카로운 여러분의 말 대신 온유한 한마디를 여러분 선택해 보십시오. 서둘러서 판단하기보다는 한 번 더 듣는 시간을 위해서, 상대방을 위해서 시간을 할애하세요. 내 기준이 맞다고 맞을 수 있습니다. 근데 내 기준을 계속 주장하는 것보다는 상대방의 이야기도 진지하게 들어보세요. 누군가를 원망하고 누군가와 비교하는 대신 여러분 주신 것에 감사하세요. 상하 관계, 상한 인간의 관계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며 마음을 열어보세요. 그리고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묻는 순간들이 더욱더 여러분 많아져야 합니다. 이 작은 선택들을 한다면요, 그게 바로 예수가 오실 길을 준비하는 성도의 준비된 마음이라는 거죠. 어렵지 않죠? 어렵나요? 해보세요. 해보면 뿌듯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가 다 할 때까지 말을 내버려 두는 게 아니라 잘할 때마다 칭찬도 하시더라고요. 잘할 때마다 사람을 보내서 위로도 하시더라고요. 불안해서 나 못 가겠어 하지 마시고 믿고 한번 그 발을 내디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을 위한 길을 만드십시오. 아주 단순합니다. 세 가지 질문을 여러분 스스로에게 해보세요. 예수님이 제 마음에 들어오시기에 어려운 게 무엇인가요? 한번 예수님께 물어보세요.
또 다른 질문이 있어요. 오늘 한 가지 제가 바꿀 수 있는 말과 태도는 무엇일까요? 라고 물어보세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예수님이 들어오시도록 회복해야 할 사람은 누구일까요? 라고 물어보세요. 근데 이거 물어보는데 그냥 쭈르륵 이렇게 얘기하면 하나님이 대답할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진지하게 준비된 마음을 물어보세요. 그때 여러분들의 마음에 또 여러분 생각에 여러분 눈에 보이는 그 사람이 지금 당장 여러분이 해야 할 준비라는 겁니다. 우리가 준비하는 작은 길 위에 하나님은 반드시 발을 내디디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빛을 비추십니다. 대림절에 이렇게 선포하세요. 준비된 마음에 거룩한 빛을 맞이할 수 있다. 우리 삶에 새 희망이 시작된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대림절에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라는 거예요. 말씀을 마칩니다. 대림절은 기다림의 절기라고 했고요. 준비의 절기라고 했고 빛의 절기라고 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 세 가지입니다. 첫째, 광야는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둘째, 회개는 빛을 맞이하는 준비입니다. 세 번째로, 셋째는 우리가 길을 준비하면 누가 오신다고요? 예수님께서 바로 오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준비하고 주님은 오십니다. 우리는 문을 열고 주님은 빛을 비춰주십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이렇게 고백합시다. 주님, 제 삶에 와주세요. 회개로 열린 제 마음에 와주세요. 준비하는 삶에 와주세요 라고 기도하시길 바래요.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 성도, 빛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위해 준비하는 자에게 세상에 빛과 비교할 수 없는 빛이 비춰집니다. 이 빛이 여러분들과 또한 우리 교회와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삶의 곳곳에 비춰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